마항을 봉인하는 봉인식이 진행되었지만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하람과 천기는 쫓기는 신세가 되었고 주양은 양명을 찾아가 봉인식이 실패한 원인은 양명에게 있다며 유배를 떠나라고 지시합니다. 그렇게 유배길에 오르게 된 양명은 자신의 사람들에 의해 풀려나게 되었고 월성과 만나게 된 양명이었습니다. 쫓기는 신세가 되어 월성당에 숨어있는 천기와 하람이었고 천기와 하람을 잡기 위해 주양은 백유하단의 사람들을 추포하고 홍은호를 이용해 천기를 불러냅니다. 그 이후 저작거리에 있던 홍은호를 천기가 찾아오게 되었고 거기에서 주양에게 잡힌 천기였습니다. 주양이 천기에게 어용을 다시 그리라고 말했고 홍은호를 잡고 협박을 하는 주양이었기 때문에 어용을 그리겠다 말합니다. 그 이후 천기를 구하기 위해 하람과 월성당 사람들이 주양의 집으로 찾아오게 되고 천기를 구해내는 것에는 성공했지만 홍은호와 무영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슬픔에 빠진 천기에게 백유하단 사람들을 이용해 다시 천기를 불러내려는 주양이었고 그런 천기에게 하람은 자신들을 불러내기 위한 함정이라 말하며 천기에게 자신이 방도를 마련할 것이니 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런 하람에게 천기는 언제까지 방도만 찾을 것이냐 물으며 자신이 목숨 걸고 어용을 그리는 순간에도 하람은 방도를 찾아보겠다면서 자신을 만류하셨다고 말하며 그래도 자신은 어용을 완성했다 말합니다. 마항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어용에 가두는 방법밖에 없을 것이니 성조가 그렇게 했을 거라 말하며 하지만 자신은 제 목숨 하나만 버리면 된다고 생각했지 아버지까지 잃고 배교하던 식구들까지 이렇게 될 줄 몰랐다며 헌데 상황이 이렇게까지 됐는데도 대체 언제까지 방도만 찾고 있을 것이냐며 하람을 쏘아붙이는 천기에게 하람은 자신을 얼마든지 원망하라고 말하며 대신 자신은 절대로 보낼 수가 없다고 말한 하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차라리 원망이라도 됐으면 좋겠다며 자신이 원망이라도 해서 그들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천기였습니다. 배교하단 식구들까지 잘못되어 버리며 자신을 원망할 것이라 말하는 천기에게 미안하다고 말하며 자신도 그 마음을 안다며 자신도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다 말하는 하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하며 다시는 그 누구도 잃고 싶지 않다고 말하며 꼭 살리겠다 약속하고 방도를 찾으러 나가고 그 이후 천기는 그래도 가야겠다고 말하며 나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방도를 찾으러 나간 하람에게 월성당 의뢰함에 의뢰가 들어왔다고 말하며 쪽지를 건네주었고 그 쪽지를 본 하람은 어디론가 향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깨어나게 된 성조를 만나게 된 하람이었고 성조가 깨어났다는 것을 알게 된 하람의 모습이 나오며 십사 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성조가 깨어나게 되었고 십오 화 예고에서는 주양을 막으려 하는 것으로 보이는 성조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깨어나 하람의 앞에 나타난 성조는 너무나도 멀쩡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깨어난 성조는 어쩌면 성조가 아닌 다른 인물이 아닐까 생각되었는데요. 십사 화에서 하람의 몸에 있던 신물인 가락지에서 하람이 옥에 갇혀 있을 때 옆방에 있던 노인이 나와 성조에게 주술을 걸며 일어나셔야 합니다 전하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일반적인 인물이 아닌 호령 같은 신적인 존재로 보이는 그였는데요. 어쩌면 그 노인이 성조의 몸에 들어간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처음에는 성조의 자아가 아닌 그 노인의 자아로 깨어난 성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십오 화 예고에서 주양을 막으며 눈물을 흘리던 성조의 모습이 나와 성조의 자아도 깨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정리해서 생각해보면 하람의 몸에 마왕이 깃들어 있는 것처럼 성조의 몸에 깃들게 된 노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성조의 몸에 깃든 노인의 힘으로 성조가 멀쩡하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힘으로 양명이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될 때까지 버틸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하람의 옆방에 있던 노인의 정체가 중용의 신이 아닐까라는 영상을 제작했었는데요. 그런 천기에게 도움을 주는 삼신과 하람의 몸에 봉인된 마왕, 그리고 성조의 몸에 깃든 중용의 신, 이렇게 세 명의 신이 만나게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십오 화 예고에서 천기에게 다시 가락지를 주는 하람의 모습이 나왔고 천기에게 누군가가 찾아와 신령한 하공이여 상약을 하러 왔다는 대사가 있었습니다. 상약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 서로 약속하다라는 옛말이었는데요. 그렇게 천기의 가락지를 이용해 천기를 찾아온 성조의 안에 있는 중용의 신이 어떤 조건을 내세우며 천기가 다시 어용을 완성하게 되도록 만들 것이라 생각됩니다. 과연 두 사람이 하게 될 약속은 어떤 약속일까요? 중용의 신이 성조의 몸에 깃들어 성조가 일어나게 된 것이라 생각됩니다. 십사 화에서 양명이 힘을 잃게 되었고 천기와 하람이 쫓기게 되어 고구마를 백만 개는 먹은 듯한 기분으로 시청하고 있던 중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성조가 깨어나게 되어 그나마 사이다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다시 깨어나게 된 성조가 과연 주양을 막고 양명을 자신을 이을 왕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 것인지 기대됩니다. 과연 마왕을 안전하게 봉인하게 되고 천기와 하람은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다음 주면 마지막일 홍천기의 깔끔한 마무리를 기대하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